우리 실물 교훈을 가져오셨으면 백십삼 페이지를 좀 읽겠습니다. 실물교훈 백십삼 페이지 펴셨습니까? 예, 백십삼 페이지 바로 상고함으로 얻는 보상이라는 말씀의 바로 앞문단을 제가 좀 읽습니다. 무한하신 사랑에 의해서라는 말씀을 읽을 텐데요. 됐습니까? 오늘 말씀을 펴는 까닭은 다시 소망을 말씀을 돌아왔는데요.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의 품성에 대한 오해 때문에 그들의 품성이 꼴지어졌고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함으로 사단의 도구가 되어서 멸망하는 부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오해했다, 성경에 무지하다라는 사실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낳는지를 여러분 아실 텐데, 이 말씀을 통하여 한번 기도한 것처럼 성령의 은혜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를 생각해 보면서 백십삼 페이지 마지막 문단을 제가 보려고 합니다. 무한하신, 무한하신 사랑에 의하여 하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절대적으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일, 신령한 사물을 계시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영혼들의 구원에 걸려있는 중요한 진리가 마음에 감명 깊이 새겨지고 생명의 도리가 오해, 오해될 여지가 없도록 명백하게 된다. 사두개인들은 왜 성경을 오해하게 되었습니까? 왜 하나님의 품성을 오해하게 되었습니까? 변화시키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읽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영혼들이 구원에 걸려있는 중요한 진리가 마음에 감명 깊이 새겨지고 생명의 도리가 오해될 여지가 없도록 명백하게 된다.
우리가 성경을 연구할 때 그 보화를 밝히 보고, 뭘 통해서요? 성령을 통해서요. 그 가치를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의 광명한 빛이 그 말씀을 비추어 주시도록 기도해야 한다. 참으로 중요한 말씀이죠. 실물교훈 한 말씀을 좀 더 보겠습니다. 이백구십삼 페이지를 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백구십삼 페이지를 펼 텐데요. 시간 관계상 여러 부분을 제가 읽을 수가 없고 짤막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만들어 놓으셨죠? 자, 저를 보십시오. 왜 포도원을 만들어 놓으셨죠? 기름진 땅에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옮겨 심으시고 날마다 때를 따라 돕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 그들을 좋은 포도나무로 심어 놓으시고 농부가 농사를 지셨는데 목적이 뭘까요? 예, 그 포도가 주렁주렁 맺혀서 보세요. 포도원 밖의 사람까지 포도원을 보고 하나님을 믿도록 하려고. 쉽게 말합니다. 왜 우리를 이곳에 두셨습니까? 이 우리 밖에 있는 영혼들을 오늘 주제에 맞춰 말합니다. 하나님의 품성을 바라보고 그분을 믿도록 우리를 이곳에 세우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농부의 목적에 실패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리하여 포도원이 걷어서 치워지고 이방인에게 사로잡혀 버렸어요. 특별히 말씀을 유념하기를 바라는데 이백구십삼 페이지 바로 페이지에 그 페이지 표기된 오른쪽에 바로 밑에 구절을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온갖 편의를 다 주었는데 그들은 탐욕과 욕심 때문에 여러 이방 사람들에게서 멸시를 받았고, 그리하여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의 품성과 당신의 왕국의 법칙을 이 유다 사람 때문에 오해하게 되었다. 참 중요한 말씀이요. 어제 그제 제가 굴삭기 우리 논에 일을 했습니다. 정부에서 그번 수해로 이틀을 쓰도록 굴삭기를 주었어요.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국가에서 수해를 통하여 입은 피해를 보상하기 위해서 이틀을 쓰도록 주었는데 이틀 어떻게 저분을 많이 좀 이용해서 일을 할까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저분 참 이런 기회에 편안하게 좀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하루 일거리밖에 안 돼요. 그러면서 편의를 다 봐드리고 일찍 마무리하고 가도록 해주면서 전도를 했어요. 무슨 말씀을 드리는가? 세상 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공무원을 만나든 이방인을 만나든 우리 욕심을 드러내서는 안 돼요. 최대한 그런 기회를 통하여 정말 사심 없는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긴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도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 맛있는 포도를 이방인들이 뭐하게 하려고? 따먹게 하려고. 이 동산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자님은 부부를 동, 마을에 심으셨어요. 딱 심으셨어요. 특별히 케이티 다니는 그 사람이 장로교 장로요. 좋은 기회를 삼아서 전도하기를 바랍니다. 자, 조금 오늘 빛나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사두개인들이, 사두개인들이 하나님의 품성을 오해함으로 그들의 품성이 더럽게 꼴지어졌어요. 다르게 말합니다. 우리의 품성 변화의 지식의 비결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아는 데 달려 있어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더 이상 복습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다시 돌아와서요. 사두개인들은 뭐가 문제였습니까? 성경을 오해했습니다. 성경을. 성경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오해했어요. 어떤 사람이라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원하, 경험하지 못하면 사람들은 무엇에 사로잡힌다? 거짓 교리와 사상에 사로잡혀버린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죄 있는 타락한 몸으로 오시는가? 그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들은 죄를 이겨보는 경험이 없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죄를 다 승리하셨거든요. 그들은 죄를 이겨본 경험이 없거든요. 자아가 완전히 깨어지고 주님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성령의 능력을 받아본 경험이 없거든요. 근데 예수께서 왜 승리하셨지? 아, 우리와 다르네. 이렇게 만들어 놓아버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무지가 그들을 잘못된 신앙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주제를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뭐 하는가? 오해하였도다. 다시 한번 복습을 좀 합니다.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자신들의 견해에 따라 해설을 하였다. 자신들의 생각에 따라서 성경을 해설하면서도 목사인 것처럼 신학 교수인 것처럼 큰 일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큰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 많은 선교사들이 달려나가는데 가려 뽑은 기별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보낸 적이 없다. 자기들이 달려나가고 있다. 그럼 누가 그분이 보내신 자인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 기별자들은 기별을 가지고 있지요. 두 번째는요, 기별대로 살지요. 그게 기별자죠. 예? 돈 걷어서 또 가서 뿌리고 그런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이 있죠. 기별을 가지고 있죠. 현대 진리를 딱 들고 있죠. 이 시대의 양떼에게 맞는 진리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살고 있죠. 가정에서, 개인의 삶에서 실천하고 있죠. 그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거예요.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말씀을 자신의 생각에 따라 해설하면서도 교사로서 큰 일을 하고 있다 착각하고 있네요. 예수님은 그들을 가리켜서 너희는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성경을 사람의 계명으로 풀어서 가리키죠. 좋은 음식, 올바른 식사, 건강 계획 기별은 예수 재림을 준비하는 데 필수 불가결한 진리, 절대적인 진리요. 복음의 한 부분이요. 그러므로 영과 육의 모든 더러운 곳에서 성령의 능력과 진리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면 늦은 비를 받을 수 없다고 말씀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고기를 먹으면서 선교사하고 고기를 먹으면서 목사할까요? 성경에 무지하기 때문이에요. 비록 저희가 신학 교수라 그러지만, 제가 현대어로 번역했습니다. 신학 교수라고 말하지만, 말씀을 이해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살지는 않은 사람이다. 그죠? 살지는 않은 사람. 거짓 교사죠. 거짓 교사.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요양원을 만들어서 환자를 모집해서 한 달에 얼마를 받고 채식을 시연하고, 예, 의료선교한 부분이죠. 하지만 부탁합니다. 이곳에 있는 어르신들을 의료선교하세요. 어제 그 동네 할머니 요양원 가서 안 죽고 싶어요. 가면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말씀을 보겠습니까? 티비 켜놓고 온갖 세상 것이 난무한데. 안 그래? <clears throat> 이곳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이 송구합니다. 이곳에서 내일 아침에 만나여 푹 쉬면서 주는 자는 잠을 잘 수 있도록 성령에서 의료선교하세요. 그게 의료선교예요. 의료선교.
그리고 하나 부탁합니다. 입으로 내뱉은 말은 사사로운 말할지라도 지키셔야 돼요. 우리 형제라 그러면 사랑해야죠. 안 그래요? 내 피로 난 사람만 형제인가요? 내 아들이라 삼았으면 아들 노릇 해야죠. 그냥 말로 빈말로 하지 마시고요. 그리스도는 그 말에 책임을 지셔야 돼요. 책임을 반드시 지셔야 돼요. 사단은 눈을 멀게 하고 말씀의 참뜻을 깨닫지 못하게 하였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이 멸망해요. 소금과 빛이라. 맛을 잃어버린 소금은 밟혀서 땅에 던집니다. 의미 없죠. 그죠? 주님은 이 제사장과 서기관들, 우리로 말하는 신학 교수들이요, 너들은 빛과 소금이 아니야. 하나님의 품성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분은 거룩한 분이셔요. 그분은 아첨하는 분이 아니셔요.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빛과 소금이 아니었어요. 율법의 신비에 대한 그들의 잘못된 교훈들, 하나님을 아노라 하지만 알지 못하는 모습 보여요. 그렇게 살지 않으니까요. 누가 빛과 소금이라고요? 비천한 어부를 바라보시면서 너희가 빛과 소금이다. 너희가 빛과 소금이다. 예수님은 단순 명료 직접 적으로 진리를 선포하셔서 어려운 용어를 안 쓰셨어요. 여러분, 성경을 이해하는 일은 어디에 의존되어 있다 그랬죠? 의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죄를 얼마나 버리는지에 달려있다. 그래서 아무리 학교를 안 다닌 사람일지라도 그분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있고요. 아무리 학식이 많은 사람일지라도 주어진 빛대로 살지 아니하면 절대로 성경을 더 이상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인간의 행동에 끼치는 가마를 인정하지 아니하므로 사두개인들의 생애에는 능력이 부족하였다. 왜 안 되지? 변화가 왜 안 되지? 성질 하나 왜 못 이기지? 이기심 하나 왜 못 이기지? 왜 성질을 못 이겨요? 왜 분을 못 참아요? 왜 까칠해요? 까다로워요? 왜 인색해요? 능력이 경험이 안 돼요. 그렇죠. 어떤 죄인도 구원하시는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이런 삶을 살아가죠, 우리가. 사두개인은 그러므로 믿음과 혼란과 심령의 어둠을 가져온 결과를 초래했다. 믿음에 혼란이 생기죠. 믿음에 혼란이 왜 생겨요? 성경을 뭐 하면요? 오해하면요.
사단은 아담과 하와를 눈을 멀게 했죠. 어떻게 눈을 어둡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오해시켰죠. 오해. 다시 예를 듭니다. 우리 조영원 집사님 따님이 엄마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견을 가지고 있을 때요. 내가 좀 설명을 드렸지만 예를 듭니다. 하나님은, 이 용어가 좀 번역을 저는 그렇게 번역하고 싶지 않은데요. 하나님은 꼼꼼하시고 철저하시고 예민하시고 세밀한 분이세요. 예를 들면 아무리 사소한 죄라도 그분은 절대로 넘어가지 않아요. 교훈 주는 인물이 누구죠? 야곱이요, 야곱. 생활의 사소한 죄도 하나님은 절대로 간과하는 분이 아니시다. 아버지께 거짓말 한번 했잖아요. 거짓말. 그죠? 그것도 다른 욕심만 이기심이 아니잖아요. 장자권 좀 얻고 싶어서. 그죠? 그 사소한 생의 불충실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주님 보여주기 위해서 야곱을 이십 년간 도망과 유랑한 다음 회복시키셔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그러므로 지금 우리 할 일이 뭐예요? 지난번 설교 기억하십니까? 숨은 죄라도 드러나게 해주세요. 숨은 죄라도. 은밀한 죄도 지금 드러나서 회개해야 돼요. 즉 그리스도와 누군가에 대해서 오해하는 사람들은 틀림없이 그 편된다. 네? 이번 안식일에 그런 설교를 드리겠지만 짐승의 표는 조잡하지 않을 것이다. 조금 감을 잡아요? 재림교인 백 퍼센트 거의 다 짐승의 표가 일요일 지키는 것이라고 다 알고 있어요. 일요일을 지키는 것이 앞으로 짐승의 표가 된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 들으실래요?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노라는 대부분의 재림교인들이 짐승의 표를 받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다. 무슨 뜻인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지금 제칠일 안식일을 지키는 대다수가 앞으로 짐승의 표를 받는데요. 그 말의 의미를 아셔야 돼요. 답을 드리죠. 간단하게, 간단하게. 일요일을 지키는 것이 짐승의 표라고 믿는 거 백 퍼센트 맞는데 간단한 답을 드리죠. 제칠일 안식일을 지켜놓으라고 하면서 안식일을 더럽히면 짐승의 표 받고 있는 거예요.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더 깊이 말씀을 드릴까요? 더 깊이 말씀을 드릴까요?
외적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서 성령 안에서 그분의 품성을 가득 담고 네 안에 계신 그분의 성령과 의를 통해서 안식일이 그렇게 즐겨 의롭게 지켜지지 않는 사람들은 전부 다 율법주의예요. 그건 안식일 지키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차이가 나죠? 그들의 품성의 변화요. 품성의 변화요. 품성. 마무리하면요, 실제로 성경과 주님의 생애와 동화되어지는 그런 품성의 경험이 없으면서 안식을 지키는 것은 사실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짐승의 표가 무엇인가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요즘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임마누엘 동산처럼 품성 강조하는 곳이 없대요. 사실이요. 너무너무 중요한 주제예요, 여러분. 우리 구원이 달리는 곳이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 경험되지 못하면 거짓 이론들, 거짓 사상이 뭐한다? 그들을 지배해버린다. 중요한 말씀. 그리스도도 사라져버리고 그분의 의도 경험에서 사라져버린다. 믿음은요, 깡마른 껍데기가 되어서 모임은 잘하고 기도에는 잘하고 예배는 잘 드리는데 사랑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버린다. 매일의 삶 속에 사랑이 체험이 되지 않는다. 열심을 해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입에서 토해낸다. 네? 어제 우리 정희 자매하고 한 시간가량 너무너무 여러분 잘 아시는 실의 소망, 오히려 내가 한 가지가 부족하다는 말씀을 중심으로 어떻게 구원받는가 같이 공부했어요. 조목조목 읽으면서요. 하나님 왜 저분을 인도하셨는가 어제 알았어요. 앞에 서두는 생략하고 옷가게를 했는데요. 그 옷가게 앞에 노점상들이 많대요. 시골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할머니들이 감자 몇 개, 배추 몇 개 가지고 판대요. 겨울이 얼마나 추워요. 한 할머니 한 분이 얼어붙은 밥을 가져와서 따뜻한 물 좀 주세요 그랬대요. 왜? 따뜻한 물을 부어서 먹고 싶어서. 근데 어디서 그 밥을 나를 주세요 그랬대요. 왜요? 들어가서 할머니 밥을 주고 그 내막이 뭔가 그 밥에 감자를 넣고 따뜻하게 끓여서 국밥을 만들어주니까 너무너무 좋아하더래요. 그런 다음 그 앞에 계신 분들을 다 그렇게 먹였대요, 항상. 하여튼 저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분이었구나. 비록 죄인이었지만 아직은 변화돼야 되겠지만, 그래서 아, 하나님 저런 분들을 인도하셨구나. 그래서 소문이 났을 때 그래서 하루에 사백만 원 팔았대요. 장사가 너무너무 잘 되더래요.
공무원이 소문이 나가지고요. 공무원이 왔는데 집전 집에서 속옷을 다 사, 하루에 사백만 원씩을 사가버렸대. 아, 칭찬이 아니에요, 여러분. 왜 고뇌를 이끄셔요? 하나님이 그런 분들 찾아내 진리를 알게 이끄시는 거예요. 너 더 변화돼야 돼. <laughs> 그 선 가지고는 안 돼. 참 착해. 그 선 가지고는 안 돼. 더 변화돼야 돼. 그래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예. 왜 사두개인들이 오해합니까? 그들의 생애를 주어진 빛대로 살지 않아요. 살지를 않아요. 그러면서도 구름 기둥, 불 기둥 있는 것처럼 착각해요. 하나의 백성이라고 오해해요. 그렇지 않아요. 그들의 삶 속에 그들의 어떤 성질머리도 변화, 품성을 변화시키는 경험이 없으면서도 태연자약해요. 나 하나님 백성이야. 안식일 지켜. 장로야, 목사야. 선교 백이십, 백십 주년 혼합회 기념식이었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를 알아야 돼요. 기념식 할 것이 아니고 울어야 돼요. 왜 그런지. 세속화를 보고 울고 탄식해야 돼요. 안 그래요? 하나님은 숫자를 요구하지 않아요. 자아를 굴복하여 변화된 사람을 원해요. 어둠이 얼마나 깊은지 그들이 모르잖아요. 지난번 했던 말씀인데요. 진리를 실천하는 데 실패함으로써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 두 가지 모두에 대해서 뭐 했다? 무지하다. 율법의 능력과 영향은 주변에 맴돌 뿐 심령 속에 깊이 들어가서 참된 거룩한 변화, 성화의 품성으로 그들을 변화시키는 그런 경험을 하지는 못하고 있다. 그러므로 주님은 옳은 걸 실천하도록 촉구하는 호소를 보내신다. 그분의 영이 호소들을 등한시되고 배척되고 있다. 그래서 예언의 신을 주었는데 등한히 하잖아요. 그러므로 방역은 무너지죠. 사단이 가서 가지고 놀죠. 영혼은 연약해지죠. 병들채 맨날 살아가죠. 도덕적 힘이 없으니까 인내심도 없죠. 절제도 못하죠. 절제 하나 못하죠. 절제. 인내 하나 못하죠. 급한 승리 하나 못 고치죠. 그러므로 그들은 타락하였다. 그런 사람들은 마지막 날 불타기 위해서 자신들을 집 습단처럼 다발로 묶이고 있다. 묶이고 있다. 사단이 묶이고 있는, 묶고 있는 거예요. 저를 포함한 우리 모든 가족들 결정적으로 회개하고 변화되지 아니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여러분, 올해가 벌써 거의 끝나갑니다. 다음 주는 성만찬이 있습니다. 성만찬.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서 정말 진리라는 사실이 우리 삶으로 증명되어지는 그런 변화의 모습이 가득하여 이곳에 그렇게 오자 하는 분들이 정말 왜 그런지가 우리의 열매로서 증거되어지고 그런 삶을 통하여 정말 구원받는 사람이 더해지는 그 은혜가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임을 자인합니다. 말씀을 따라 열심을 따라 살지만 사랑이 부족하고 자기 의가 있고 자랑이 있고 뭔가 마음에 안 맞으면 서운해하고 칭찬에 마음이 고무되어지고 멸시에 낙심되어지는 연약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사두개인처럼 성령의 변화시키는 능력이 부족함으로 아직도 우리가 여러 결점과 결함과 반복되는 죄를 인하여 주님께 욕을 돌리고 울타리 밖의 사람들 앞에 임동산의 모습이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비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 큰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아멘.
오래 참으신 주님의 자비하심이 관용하심이 회개시키는 경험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성경을 연구하되 더 많은 지식을 얻기 위한 연구가 아니라 주님을 알기 위해서 연구하게 하시고 아는 빛대로 실천하게 하시며
아멘. 아멘.
알고 있는 죄를 다 버리게 하시고
아멘.
전능한 능력으로, 창조의 능력으로, 부활의 능력으로 어떤 죄인도 구원하시는 그 능력, 그래서 우리 결함이 고쳐지고 품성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인내와 절제가 이루어지고 온유와 평강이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성결의 쇄신이 이곳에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복음의 전파가 별로로는 끝났다고 말씀하셨고 주께서 원하시는 것은 열매라고 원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한날 이 일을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호흡하듯이 기도하고 말씀을 무시로 묵상하며 손과 발의 율법을 매고 기호를 매고 내 모든 삶이 율법과 주의 품성과 조화되어지는 모습으로 살기를 결심하오니 성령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뜻대로 살지 말게 하시며 오직 성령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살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특별히 아버지 연만하신 어르신들 노후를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다 내어 맡기고 죽든지 살든지 오늘 믿음 안에 사심으로 우리 생명까지 그분께서 보호하실진대 반드시 주님은 성도의 죽음을 귀히 보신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게 해 주시옵고, 병마로 고생하는 딸들 모두 기억하셔서 오늘도 위로와 은혜 얻게 하시고 용기 잃지 말게 하시며 더 나은 본향을 바라보며 믿음과 소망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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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